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안녕하세요, 박병창입니다. 어, 우리 집인데 배경이 좀, 아, 잠깐만 문 좀 닫고. 어, 이곳은 어, 조명이 별로인 것 같아. 음, 조명을 들고 와야 되겠군. 오, 대박. 음, 뒤에 가려야 되겠구나. 아따, 나는 살짝 살짝 노란빛을 좋아하니까. 오오, 뭐 잘못 눌렀어. 이제 좀, 음, 됐네. 음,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박병창입니다. 음, 지금 그렇게 뭐 세팅까지 하느라 조금 시간이 걸렸네요. 음, 그리고 지금 시간은 조금 저녁 시간이라서 옆집에 들릴 수도 있는 관계로 조금 속삭일게요. 뭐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 어떤 거냐면, 이제 눈, 눈 어때요? 지금 이제 이렇게 보시니까 제 눈, 어, 수술을 언제 시작했냐면, 제가 눈 수술을 오늘이 이제 이월, 아니 오늘이 파, 벌써 팔월이야? 어, 무튼 오늘이 팔월 일일이에요. 지금 촬영 날짜로서는 이제 팔월 일일인데 수술을 제가 이제 이월 이십육일 날 했거든요. 그럼 대략 이월 이십육일이면은 뭐 삼월로 치고, 삼월로 치고 팔월이니까 오 개월 됐어요. 눈 수술 이제 오 개월 차입니다. 예. 오 개월 차고, 음, 그때 사진을 이제 첨부를 할 거예요. 사진을 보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사진 보냅니다. 받으세요. 어, 뭐야?
또 안 받을 수도 있어.
예인님?
바로 왔는데. 어, 대박.
안녕하십니까? 예인님? 촬영 중이에요.
촬영 중이야?
예.
와, 진짜 대박. 와,
이제 이 사진 보냅니다. 사진 갔을 거예요. 음, 그 사진을 보냈고, 이제 제가 처음에 눈 수술을부터 일단 후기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자면, 오늘은 눈을 위해서 방송을 켠 거니까, 아니 카메라를 켠 거니까, 눈을 왜 했냐? 음, 정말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어이없고 웃기게 들릴 수도 있고 정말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말일 수도 있어요. 저는 뭔가 그 얼굴이 변해보고 싶었어요. 눈이 이쁘다고들 해주시니까 이제 속쌍꺼풀이라는 걸 수술을 하면 눈이 얼마나 더 이뻐질까. 저는 그런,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로망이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진짜 갑작스러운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지인분들, 아니 제 와이프, 우리 아연이는 한 삼 년, 사 년 전부터 제가 눈을 하고 싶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. 그 알고 있었는데 아연이가 하지 말라 했죠. 극구 부인했어요. 왜 하냐고. 하지 말라고. 그래서 제가 사실 삼 년, 사 년 참은 거예요. 거진 한 사 년 참았어요, 제가. 제가 하고 싶어서 했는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. 음, 내가 하고 싶어서 했어요. 지금부터 말 편하게 할게. 음. <clears throat> 편하게 해서 했는데, 음, 그 뭐라 해야 될까? 이제 수술은 그냥 뭐 눈 감았다 뜨면 끝나는 건 아니더라고. 잠깐 이제 뭐 그 수면 마취라 해야 되나? 그 마취를 한 삼 분 정도 하고 그 삼 분 동안 눈 마취를 한 번 더 해. 눈 마취를 한 다음에 이제 정신이 들면은 그때부터 이제 눈 수술을 하는데 사실 고통은 아무것도 없고 눈 수술 끝나도 바로 정상 생활이 가능했어. 그래서 나는 아이네랑 그때 바로 피씨방 갔지. 눈 수술 끝나고. 어. 눈 수술 끝나서 이제 아이네랑 피씨방도 가고 했는데 처음에 사실 내가 내 눈들을 보면서 음, 뭐 아무 생각도 안 들었어. 왜냐면은 붓기도 어차피 빠질 거야. 얘가 금방 빠질 거고. 걔가갖고 그래가 또 그때 한창 이제 그 코로나 엄청 올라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만 박혀 있었거든. 집에 박혀가지고 이제 막 눈을 보는데 집에만 박혀 있다 보니까 살이 찌기 시작하는 거야. 너희들이 봤던 이천십팔 년 박병창, 이천십구 년 박병창은 몸무게가 육십, 육십 킬로그램 초반대였거든. 많이 쪄봤자 육십삼 킬로그램에서 안 올라갔어. 내가 오십구에서 육십삼이었거든. 근데 어, 수술을 해서 이제 눈이 부은 상태니까 맨날 누워있거나 맨날 앉아서 컴퓨터 보고 이렇게 하면서 맨날 시켜 먹었어. 집에서 나가지를 못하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 그래서 맨날 시켜 먹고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그땐 또 내가 머리도 짧았는데 머리는 거지존에 도착해갖고 막 눈썹도 정리 안 해가 막 뒤로 뒤로 나가 눈이 이마에 부었지. 눈 부은 게 이까지 내려가가 여도 부 올라오지. 와, 현타가 오기 시작하는 거야. 됐다. 진짜 큰일 났다. 근데 사실 유튜브 수익이 내가 이제 엄청 내 딴에는 좀 많이 높았었는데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되는 게 보여. 아, 진짜 그래프가 이거야. 내가 캡처해서 보여줄 수 있으면 무조건 보여줄게. 이건 약속할 수 있어. 그 <laughs> 수익이 이렇게 되는 거야. 큰일 났다. 진짜 큰일 났다. 이거 어떡하냐. 안 그래도 나는 광고도 막, 막 유튜브 수익이랑 광고랑 이제 뭐 나머지 음식점들로 내가 이제 수익을 가져가는 사람인데 장사는 막 장사 손해만 몇 천만 원 봐. 살 디룩디룩 찌고 있어. 눈은 이마에 부었어. 머리는 거지존이야. 내 인생에 최고로 못생긴 날을 봐버린 거지. 예, 그러니까 당연히 카메라 앞에 서기 싫어지고, 그 전에 내가 파이팅 하려고 열심히 찍었던 영상들 있잖아. 어, 그 영상들 무슨 용기를 내서, 용기를 내서 진짜 내 딴에는 그 짧은 머리에 그 편집자님 그 알죠? 그, 그 시절 영상 좀 남친집 폐업목하면서 그 영상 사진 이미지 잠깐만 띄워주세요. 거기에는 막 내 딴에는 이 대 팔 억지로 해가지고 막 내 딴에는 막 그 있잖아. 눈 속쌍꺼풀이나 쌍꺼풀 해본 사람은 알 거예요. 그게 눈에 이게 쌍꺼풀 하면 눈에 힘 주면은 좀 속쌍꺼풀이 없어져. 그렇게 해갖고 막 눈에 막 이래가 막 힘주고 막 어 그러니까 막 이랬으니까 정말 어색해. 내가 지금 봐도 너무 어색해 그거는. 응. 너무 어색하고, 아니 결론으로 넘어가서 그 영상을 딱 찍고 딱 올렸잖아. 아, 조회수는 삼십만 사십만이 나왔어. 음, 괜찮아. 아주 좋아. 근데 댓글에 백 개 중, 예를 들어서 댓글 백 개 중에서 구십 개가 눈 얘기, 살쪘단 얘기, 변했단 얘기, 못생겼다, 족밥 같다. 그러니까 원래 생긴 걸로 <laughs> 내가 욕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. 아니 들어봐도 기껏 해봐야 댓글 한 오백 개 중에 못생겼다는 댓글이 한 개, 두 개였거단 말이야. 응? 그러니까 그렇다고 잘생겼다는 댓글도 오백 개 중에서 막 그건 아니고, 절대 내 자랑하는 거 아니야. 어떻게든 비꼬려고 하는 사람들 제발 하지 마요. 우리 친구 됩시다. 그냥 편하게 하자 우리. 응? 근데 그래갖고 이제 그때 충격 빵 먹고, 그때 처음으로 우울함이라는 걸 느껴봤고 무기력해지는 것도 느껴봤고, 그때 시작한 게 낚시였어. 걔가 내는 낚시 맨날 댕겼잖아. 내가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내가 진짜 완전 관종이야. 그렇다고 막 따따따따따따따 올리는 편은 아닌데, 내 인스타그램 스토리 보는 사람들은 알 거야. 그 당시 때 내가 얼마나 아, 힘들었는지는 안 보였겠다. 낚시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재미니까. 음. 그래서 그 당시 때 진짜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모자 푹 눌러 쓰고 마스크 이마에 쓰고 얼굴 다 가리고 문신 절대 안 보이게 하고 그냥 누가 봐도 박병창 아닌 것처럼 댕기면서 낚시만 하러 댕겼거든. 음, 낚시하러 가도 분명히 다 어르신들이고 내 또 나이 또래도 없으니까 알아보는 사람도 없고, 그래서 낚시라는 취미에 빠져서 좀 살았었고, 음, 지금 내가 이 영상을 눈 얘기를 하려고 켰었어. 눈 얘기하려다가 인생 얘기를 하고 있네 갑자기. 미안, 이해 좀 해도. 왜냐면은 사실 내가 이걸 안녕하세요 박병창입니다 이런 어그로보다는 어 그냥 평상시처럼 이제 나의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사실 이전에 촬영을 하다가 말 정리가 안 돼서 내가 안 했거든. 그래서 갑자기 이 말로 흘러갔는데 다시 어쨌거나 이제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괜찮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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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. 그래서 이제 내 마음도 점점 점점 나아지고 시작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연이가 공부하는 게 있어. 그게 이제 속편한이라는 이제 그 다이어트 효소 제품인데, 뭐 믿든지 말든지 내가 그거 먹고 그거 먹고 처음에 사 킬로그램 정도 빼고 그거 먹으면은 이제 응가가 그 다음에 이제 그때 해, 참, 잠깐 안 먹었지. 어, 그냥 안 먹었어. 운동도 물론 했는데 헬스도 했는데 헬스랑 유산소를 꾸준하게 하루에 한 시간씩은 했는데 그거 포함 안, <coughs> 밀가루랑 치킨 같은 걸 끊었거든. 그러면서 건강식을 먹고. 그래서 지금 결론은 칠십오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이제 지금은 육십팔, 육십팔, 육십칠, 육십팔? 어, 다시 칠 킬로그램를 뺐고 머리도 이제 어느 정도 좀 길었고 눈 붓기는 내가 진짜 눈 수술한 사람들은 전부 다 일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나 오 개월 차잖아. 음. 일 년 뒤에는 어떻게 돼 있을지 좀 더 궁금하긴 해. 음. 눈 가지고 놀렸던 애들, 아이 진짜 치사하다. 이때다 싶어서 맨 되게 독하게 얘기하고 되게 진짜 나야. 나 마음 진짜 약한데 내가 그때 얼마나 상처. 맨날 문찬이가 어? 문찬이 전화가 내랑 놀아주고 막, 막 문찬이 진짜 착해. 문찬아 고마워. 응. 그리고 뭐 다른 친구들 다 연락 오고 뭐 진짜 우리 구독자들 댓글, 하, 나 진짜 그게 제일 좋다. 이번에는 이렇게 변해볼게. 원래는 내가 조회수 때문에 조회수 때문에 컨텐츠 때문에 영상을 안 찍었다는 핑계를 댔다면 이번엔 반대로 얘기할게. 음, 조회수 신경 안 쓰고, 음, 얼굴 인신공격 신경 안 쓰고 재밌게 열심히 잘해보겠습니다. 새로운 컨셉 같은 것들 싹 들고 올게요. 고마워요. 가지마요. 어? 야, 너희들은 만약에 날 좋아하면, 남자든 여자든 니들이 날 좋아하면 그냥 날 좋아하면서 갔다 와. 연애하고 다 하고 와. 알았지? 다 하고 와. 어차피 그 다 하면서도 핸드폰으로 내 거 봐주면 되고. 응? 음, 뭔 말인지 알지? 그리고 좀 말도 한 번씩은 막 반말하면서 이렇게 사투리 쓰면서 이렇게 좀 해보려고 좀, 좀 박병창다운 내 모습 좀 보여주려고. 응? 당연히 멋있는 척도 멋있는 척은 하겠는데 앞으로는 박병창다운 모습 좀 보여줄게. 예를 들면은 지금 이렇게 위에는 이건데 이거 휴지거든. 행거치 있어 보이려고. 어. 휴지야 휴지. 어. 그리고 밑에는 안 보이니까 이렇게 나이키 반바지 입고 있었던 것처럼. <laughs> 재밌다 얘가. <laughs> 미안, 내미 재밌었나? 아, 그리고 뭐 또 하나 얘기하자면은 제가 이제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. 서른 전에 이제 울프컷을 진짜로 해보고 싶거든. 그래서 아마 이런 정장 입은 모습이 별로 이제 앞으로 안 나올 것 같긴 한데, 그래서 제가 이 정장 입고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. 음, 그럼 기다려줘서 고맙다. 진짜로. 화이팅. 바이바이.
이거 썸네일입니다. 자, 잠깐만, 썸네일 최대한 멋진 척 해야 될 텐데, 아씨, 부끄러워. 어, 혹시 그 일 프레임으로 보면서 혹시나 제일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어 보이는 그거 캡처해가지고, 알았죠? 다시 한번 더 할게요. 아, 부끄러워. 안녕.